일단 선정해 주셔서 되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오늘 무엇보다 저희가 팀적으로 싸워서 이렇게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제가 물론 선정되었지만 대표로 제가 인터뷰를 생각한다 하고 오늘 진짜 승리는 모든 팀원들께 이 공을 돌리고 싶습니다. 네. 우리 민혁이가 일단 두 골을 넣었기 때문에 우리 민혁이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희가 세트피스가 이제 올해 득점이 없었는데요. 그래도 이번 주 이렇게 잘 준비해가지고 작전 그대로 득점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말 그대로 좀 이렇게 볼터치가 그렇게 좋지 못했고 또 그런 부분 속에서 좀 제가 좀 더 빨리 반응을 했었고 그럼에도 이제 골키퍼가 잡을 줄 알았는데 제가 더 빨라서 이제 차서 또 이렇게 좋은 운이 오늘 안 그래도 경기 전에 네잎클로버를 주었는데 그게 원인이지 않을까 싶네요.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전반전은 말 그대로 저희가 좀 압도했던 경기를 펼쳤던 것 같고요. 후반에 역시 저희가 좀 더 하고자 했던 축구 또 더 많은 골을 넣을 수 있었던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해서 좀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솔직히 연전할 때는 좀 되게 많이 부담스러웠고요. 오랜만에 또 일주일 간격으로 인해서 또 회복도 할 수 있었고 좀 리프레시도 할 수 있었고 또 그런 부분이 이제 오늘 경기로 잘 나타났던 것 같고요. 또 앞으로 연전보다는 일주일마다 경기 있는 것 같은데 회복과 또 이렇게 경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그냥 연전 있을 때는 진짜 잠만 자고 회복에만 딱 집중하고 있어요. 네. 늘 먼저 나와서 경기장 잘 체크하고 있고요. 그렇게 맨날 잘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네. 정말 말 그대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뛰면서도 저 역시도 신바람이 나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이제 더 잘 준비해서 좋은 결과와 좋은 경기력을 펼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